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의 둘째 날입니다. 일요일입니다. 신유일입니다. 간여지동의 날이죠. 그래서 평생 사람을 조심하시고요. 또 도박성 있는 거, 주식, 펀드, 코인은 크게 하지 마시고 돈, 평생 돈 거래하지 마시고요. 자, 신일입니다. 그죠? 오늘 복권 번호는 사자, 구자로 쓰시고 갈 때는 서쪽으로 가시고 흰 옷을 입고 가보세요. 자, 신일은 병일을 좋아하죠. 병신합수입니다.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를 좋아하고요. 오늘 태어난 사람 아주 자존심이 강하고 고집이 좀 세고 자신이 최고라는 의식을 갖고 있고요. 그죠? 본의대로 행동하는 그런 사람들이고요. 하나를 하면은 둘을 아는 그런 아주 현명한 사람들이죠. 남에게 좀 지기를 싫어하는 그런 자존심이 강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신인은 정의를 싫어하죠. 신정중입니다. 정묘, 정사, 정미, 정유, 정예, 정추를 싫어하죠. 오늘 태어난 가수, 탤런트, 배우, 각 채널 운영이 좋겠죠. 무역업 좋고 여행업 좋고 의류업 좋고요. 그죠? 어, 마사지 샵, 그죠? 헤어샵 좋습니다. 숙박업, 임대리어, 인테리어 이런 거 좋겠죠. 건강은 비염, 축농증, 폐기관지, 그죠? 어, 관절염, 뭐 외도, 어부증, 어처증, 불면증, 그죠? 공황장애 이런 거 조심해야 되고요. 피부병, 중풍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조입니다. 자, 오늘 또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일요일입니다. 음력은 오월 십오일이 되네요. 자, 쥐띠부터 보겠습니다. 자유파살입니다. 아, 오늘 돈 많은 오빠를 만나게 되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유추가끔입니다. 소띠 볼까요? 소띠 밥 마실 나가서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사 매매, 우정미래, 건강은 모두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호랑이띠 볼까요? 호랑이띠 오늘 불타는 밤이 되네. 그죠? 오늘 그죠? 저 돈 많은 오빠를 만나게 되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요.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상 건강은 모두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토끼띠 볼까요? 매우 충살이죠. 그죠? 오늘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 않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업은 금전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이런 거는 모두게 원활한 하루가 되고 건강이나 성형수술도 좋습니다. 용띠 볼까요? 용띠 오늘 상남자를 만나게 되는 진유합금이죠. 그죠? 그래서 육합이 들어서 오늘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요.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만, 만사가 형통이 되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뱀띠 사유합금이죠. 그죠? 뭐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 모든 하루 알찬 하루가 되겠네요. 만사 형통입니다. 뱀띠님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아, 여기도 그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 알찬 하루가 되겠네요. 소득이 가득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 운명의 남녀를 만나게 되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모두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원숭이띠 만나기 만나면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요. 연애가 좀 결혼이 조금입니다. 그죠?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원 학업은 이는 모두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닭띠가 닭날을 맞았네요. 불타는 밤이 되, 되겠네요. 밥 마실 나가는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원 학업은 모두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개띠 볼까요? 개띠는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운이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죠. 아파트 청약, 분산매매, 우정미래, 건강은 모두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도 오늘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운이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약간의 횡재수가 있습니다. 돼지분들 복권 한 줄 사보세요. 만사형통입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